지난 4월 26일 국무회의에서는 가덕도 신공항 건설 추진 계획이 의결됐습니다. 정부는 가덕도 신공항 건설을 국책사업으로 빠르게 추진하기 위해 예타, 즉 예비타당성 조사를 면제했습니다. 오늘 키워드 이슈에서는 예비타당성 조사가 무엇인지 전해드립니다. 예비타당성 조사, 즉 예타란 국가재정이 대규모로 투입되는 사업을 진행하기 전에 정책의 방향성과 또 경제적으로 타당한지를 조사해 평가하는 제도를 뜻합니다. 예타는 1999년 김대중 정부 시절 도입됐는데요. 예산 낭비 방지 및 재정 운영의 효율성을 제고하기 위해 실시하게 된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비 타당성 대상 사업은 국가재정법에 따라 대규모 개발 사업비 총 500억 원 이상이면서 국가재정지원 규모가 300억 원 이상인 건설사업, 정부화 사업 등이나 재정지출이 500억 원 이상 들어가게 되는 사회복지, 보건, 환경보호, 중소기업 사업 등이 그 대상이 되는데요. 이렇게 대상 사업으로 선정되면 국가연구기관인 한국개발연구원 KDI를 통해 평가를 거치게 됩니다. 예타는 제도 도입 초기에는 주로 경제성을 중심으로 심의됐는데요. 2001년 정책성 항목이 추가되었고 2006년에는 지역균형 발전 항목도 도입됐습니다. 경제성으로만 분석할 경우 지역 발전에 악순환을 끼친다는 우려 때문이죠. 최근 예타를 통과한 사업에는 진해신항이 있습니다. 지난해 말 기획재정부는 부산항 물동량 증가와 선박 대형화 등에 대응하기 위해 진해신항을 건설하기로 하고 예타를 통과시켰습니다. 이처럼 예타는 대규모 공공사업을 분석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지출 비용을 줄이고 특정 지역에 집중될 수 있는 사업을 분산시켜 지역 특성에 맞는 산업 육성으로 지역 균형 발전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예타만 통과한다고 해서 사업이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쳐 타당성 조사 등 7개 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착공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리기도 하는데요. 이 때문에 예타가 면제되는 사업도 있습니다. 지방자치단체장들은 지역 개발에 있어서 예타가 걸림돌이 된다면 절차의 간소화나 면제를 요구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를 위한 원주에서 강릉 간 복선전철 예타 조사가 면제되었고 최근 경남의료원 진주병원 건립도 예타가 면제됐습니다. 이처럼 면제 대상이 되면 사업 속도가 빨라짐에 따라 대상 지자체에서는 반가운 소식이 되죠.
그러나 예타 면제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2019년 국가균형 발전 프로젝트가 발표됐는데요. 이 사업에 포함된 대상지들은 예타를 거치지 않고 사업 진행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예타가 면제되면 막대한 세금이 투입됨에도 불구하고 경제성이 낮은 사업일지라도 추진될 우려가 있습니다. 최근 가덕도 신공항 역시 예타가 면제되면서 최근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13조가 투입되는 가덕도 신공항이 경제성이 떨어진다는 지적과 어민들의 어업권에 대한 보상 문제, 또 환경단체에서는 생태 자연, 해양생태 1등급 지역인 가덕도 개발을 강하게 반대하는 등 예타 면제를 두고 여러 의견과 함께 정치적인 논리가 개입됐다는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대규모 국책사업에는 막대한 세금이 투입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미래 산업에 대한 혁신적인 투자와 지역 발전, 주민의 삶의 질 향상, 간접 고용 등의 효과도 있는 만큼 다각적인 논의와 검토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이슈였습니다.